배당주 파이프라인 확충 및 성장주 주가 차익을 위한 SOL 미국 AI 반도체 칩 메이커를 분석하고자 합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절대 투자 권유를 하거나 반대를 하는 글이 아니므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SOL 미국 AI 반도체 칩 메이커는 24년 4월 16일 상장되었으며 추종지수는 Solactive US AI Semiconductor Chip Makers Index입니다. 이 지수는 미국 나스닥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 AI 반도체 칩 메이커 키워드와 종목 유사도를 scoring 후 상위 10종목을 선정하여 산출한 지수입니다. 상장 주식수는 100만 주로 적은 편입니다. 수수료율은 0.45%로 평균 0.35%보다는 높은 편이라 보유기간 등을 고려해야 할 듯합니다. 물론 수수료는 추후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상장된 지 하루밖에 되지 않았기에 기본 주가에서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최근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세이기에 앞으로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아직 거래일이 짧아 주가 변화가 확실히 눈에 띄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만 이미 분야에서 최고 우량 기업들에 투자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빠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까 합니다. 출시 첫날에는 약 73만 주 정도의 거래량으로 적은 주식수에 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거래량을 보인 셈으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봐야겠습니다. 현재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분배금 지급 현황 및 배당률 등은 좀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만 현재는 분배금은 연배당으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향후 분배금 관련 내용이 확정되면 다시 살펴봐야겠네요. 기초지수인 Solactive US AI Semiconductor Chip Makers Index 지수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 미국 AI 반도체 칩 메이커 관련 AI 칩 제조 및 설계, AI 가속기 및 처리장치, AI edge computing, AI 반도체 공정 최적화 및 자동화 키워드를 scoring하여 상위 10종목을 선정하여 산출한 지수입니다. 현재 엔비디아 27.33%, AMD 18.65%, 브로드컴 15.71%, 인텔 13.21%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반도체 관련 미국 기업 총 10곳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상장 해외 주식형 ETF 중 엔비디아, AMD를 최대 비중으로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현재 AI 서비스를 실제 제공하고 있는 기업의 서비스용 반도체 칩을 실제 설계하여 판매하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기업들은 현재 위탁 생산을 활용한 비용 절감으로 고부가가치가 창출 가능하고 반도체 뇌에 해당하는 AI 반도체 칩셋의 설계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막대한 설비 투자가 필요하지 않아 높은 수익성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 상장된 AI 반도체 칩 메이커 기업 top3 엔비디아, AMD, 인텔을 포함하여 10종목을 선별 투자하는데요. 위 기업들은 시장 지배력을 보유한 칩 메이커 기업으로 AI 반도체의 핵심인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 미국이 압도적 1위 자리를 유지하는 배경에는 칩 메이커 기업들이 있는데 AI 시대 개화를 이끈 주역임과 동시에 시장의 성장을 이끄는 주역들입니다.
SOL 미국 AI 반도체 칩메이커 ETF는 AI 반도체, 미국 그리고 엔비디아에 주목한 상품으로 앞으로 AI 반도체 규모는 20배 이상 급성장이 전망되며 본격적인 AI 서비스의 개화와 더불어 PC 시장을 필두로 하는 AI 플랫폼의 확산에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여 관련 기업들의 매출이 크게 늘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최근 조금은 주춤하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계속 끝없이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 미국의 반도체 AI 시장에 투자하는 ETF들이 연일 출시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인 SOL 미국 AI 반도체 칩 메이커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반도체의 설계에 집중하는 칩메이커 글로벌 IT 기업들 10곳에 투자하고 있기에 앞으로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최근 전쟁 분위기 등으로 하락세가 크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 유망한 분야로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물론 아직 운용기간이 짧아서 시간이 조금 필요할 듯 보이는데요. 과연 미국 상황과 더불어서 ETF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변할지 흥미롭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에 있는 글들을 요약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내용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꾸준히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